아버지의 장례를 치르고 얼마 뒤 직장 동료들과 함께 회사 근처 이름난 곰탕집에 가게 됐습니다.
음, 어, 역시 진국이야. 에, 다 다녀봐도 이만한 데가 없다니까요.
모두들 땀을 뻘뻘 흘려가며 달려들었지만 나는 그 구수한 곰탕 한 수저를 선뜻 입에 떠넣지 못했습니다. 아버지 살아계실 때의 일이 떠올라서였습니다. 그날도 저녁 밥상엔 곰탕이 올라와 있었습니다.
여보, 통장 하나가 없어졌던데.
어, 그거 내가 좀 필요해서 썼어요.
너무나 덤덤하고 즉각적인 아버지의 반응에 어머니는 소스라쳤고
여보, 쓰다니 그게 어떻게 만든 돈인데.
어머니 탄식에 눌려 아버지가 자초지종을 털어놓았습니다. 아주 오래전 남의 빚 보증을 서준 게 화근이 돼 우리 가족은 뿔뿔이 흩어져야 했습니다. 철없고 어린 나는 아무것도 모른 채 친척집에 맡겨졌습니다. 그날 이후 끼니도 걸러가며 막노동판에서 품팔이를 하셨다는 아버지. 공사판에서 일하다가 현기증이나 주저앉기라도 하면 어김없이 나타나 손을 잡아 끄는 이가 있었습니다. 아버지의 큰형님, 큰아버지였습니다. 형이 가엾은 동생을 데리고 간 곳은 곰탕집. 먹고 기운내라며 늘 뚝배기에 꾹꾹 눌러푼 곰탕만을 사주셨다는 것입니다.
형님 사업이 어려워져서 보태쓰라고 빌려드렸어. 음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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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때 나는 아버지가 돈을 빌려드린 게 아니라 진한 곰탕에 담겨있던 형님의 사랑값, 그 묵은 빚을 비로소 갚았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쏟아지려는 눈물을 간신히 참고 천장을 본다는 게 그만 아버지와 눈이 마주쳤습니다. 눈물이 그렁그렁한 눈, 주름 깊은 얼굴. 마음이 아려 다시 고개를 숙이다 내 눈물이 곰탕에 떨어졌습니다. 없이 살던 시절의 서름이 복받쳤는지 어머니는 설게 우셨고 나는 눈물을 들키지 않으려고 조용히 일어섰습니다. 아, 그때 그 순간 아버지 잘하셨습니다. 왜 그 한마디를 못 해드렸을까. 때늦은 후회가 밀려오고 곰탕 그릇에 아버지 얼굴이 어려 차마 먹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.
KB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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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국방송.
사랑해.